대머리 깎아라.
Welcome to PUBG Mobile.
살리러 안 오면 바보. 지금 말한 사람 바보.
Good luck, mates.
누구 물어본 사람?
Let's fight together.
대머리 깎아라.
바람 잡으러
누구
Good luck, mates.
갈까?
물어본 사람? 지금 말한 사람 바보.
와서 같이 놀자.
누구 물어본 사람? 살리러 안 오면 바보.
싫어요.
조용히 해.
싫어요. 같이 가지 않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대가 있어야 할 로비로 돌아가라. 방금 뭐야? 다시 한번 쏴봐.
We will be taking off soon.
살리러 안 오면
엎드려.
Be prepared.
바보. 너의 목소리를 들려줄 것을 명한다.
짐승.
얘들아, 모여봐.
까라. 대머리 깎아라.
조용히 해봐.
나한테 시비 거는데 저 새끼?
네, 기다려.
응?
내가 자고?
오늘도 내가 우리 팀 MVP. 지금 빠지면 재미없어.
조용해라.
조용히 해.
메리 크리스마스.
조용히 해.
어, 앞에 사람들
바니바니 당근 당근. 대머리 깎아라.
두 명 있는데?
어디? 야, 같이 가자. 그럼 같이 댕기자.
땡기자고? 처음에, 와 이런
옆집.
같은 집인 것 같은데. 내 옆집 가겠어. 아, 근데 일로 어딘지 모르겠어. 방향 확인했는데.
캠핑 하면 되잖아, 우리.
응?
왠지 좀 뭐,
응?
그래요.
뭔 소리야?
응, 창고 털었어.
여기, 4, 아, 두판 감사스.
총소리 나도.
어? 총.
스타트를 아주 완벽. 좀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이거지. 죽이러 가고. 야, 그쪽에 차?
총소리 또 나는데, 니 쪽에?
이거지.
응. <laughs> 야, 진짜 쿨타임이었네? 미치겠다, 진짜. 그런 거 왜 해주는 거야? 그냥 좀 해주면 안 되냐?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어쩌라는 거지?
<laughs> 어쩔 TV 가르치지. 자전,
템 여기 있다 그래.
아짜지.
발소리
발소리 들린다고? 점점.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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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가자.
좀.
가자.
맛있어.
발소리.
반짝반짝 빛나는 시.
응, 야, 뒤에 사람 있다. 뒤로 백스텝. 어야, 됐다, 됐다.
어디? 이거 하나 더 있어.
더 있음?
진짜 찐쿨 샤이니? 일단 한 번 더 오지 않을까?
어, 먹어. 지우?
응?
이런 키트 먹으라고.
응.
Awesome.
매점 없지?
짝꿍. 그 1층에 내가 일부러 문 닫아놓고 하네.
<laughs> 낚시들 무슨 짓이야.
낚시. 니 지금 두 명 죽였다 아니야? 각자 한 명씩만 더 죽이면 되겠다. 아이고 잘못 쐈.
담배가 지우 마켓 가자, 여기. 어질라.
누구야? 야,
쪽은
내가 쏜 거 아닌데?
나도 아닌데.
되게 아름다운 소리가 들려서 쏘는 건지 몰라.
딱 벡터 갬성. 어? 어, 무서워, 무서워.
내가 갈게. 내 머리에서 염색 냄새.
무서워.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존나 아파, 잠깐만. 지우. 이럴 순 없어, 지우.
템 개좋은.
지우, 뱀이 아픔.
살려줄 생각은 없는 거임?
기다려보세요. 이거 좀 먹어놔야 응.
내 거 맛있음? <laughs> 지금 네가 그렇게 다 처먹으면 난 뭘 먹?
아니, 갖다 줘야지.
어? 야, 어?
이 새끼야. 야, 살려.
뭔데? 뭐 한 거야, 지금?
여기는 신고하라고 난 난리치는 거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살리세요.
뭐 지금 자기 템 먹겠다고 팀킬한 거임? 뭐야, 진짜? 미친놈인가?
그래서 살리라고. 요.
저거 혹시 내 애미사니?
제발. 맞음. 빨리 살려주세요. 저기요.
아니, 왜, 뭐, 미친놈이야, 진짜?
아,
와, 진 헤비 머신건 이후로 저런 또라이는 처음 봄.
뭔 병신 새끼를 다 봤어, 씨. 는데 받겠어? 와, 진짜 순간적으로 너무 당황했어. 뭐 하는 거야, 야. 씨발, 야.
<laughs> 진짜 별 미친놈이 많다, 진짜. 와. 아, 니 템 먹으려고 기다리는 거냐, 설마?
살리라고, 씨발려나.
아, <laughs> 미친년이네? 뭐하냐?
안 살리면 진짜 이 새끼는 가정교육 잘못 받은 거야.
아니, 미친 새끼인데?
진짜 심각한데? 없냐?
아니, 야, 이거 나가면 킬 안 뜬다 했지?
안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저 개미친 새끼.
정상은 아닌 것 같아.
그냥 비정상인데?
응, 그게 그거임.
Please recall me.
<laughs> 아, 씨발, 졸라 빡쳐.
와, 와중에 지 친구 살리러 하는 거임? 친구인가? 저 사람?
멋진 우정임.
그냥 뒤졌으면 지금.
오.
잘 가. 왜 안 뒤짐? 예열. 나,
내 템 다 처먹어놓고 저기서 뒤지는 것 보소. 진짜 대가리 든 거 없다.
와, 저 개병신짓 하는데, 진짜? 그냥? 그 자체인데.
신.
어, 친구 가보자고 이제 네 친구랑 못함. 야,